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이구.
안녕하세요 샌드백님, 심한발 공캔 순옥살 어떻게 쓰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굉장히 초고급 기술이거든요. 이 초고급 기술의 그런 어떤 단가가 약간 조금 좀 껄쩍지근 싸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일단 감사하시고요. 예, 굉장히 감사하고. 그리고 도장이 일단 어디시죠? 도장이 일단 어디신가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도장은 그린치즈 등록했는데 승인이 안 떨어졌네요.
아, 그렇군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사실 순옥살 패턴 같은 고급 스킬보다 기본기를 더 익혀야 되지만 왠지 멋있어서 꼭 해보고 싶네요.
기본기를 더 익혀야 되면 왠지 멋있어 꼭 해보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알려드릴게요. 트레이닝에서 많이 연습해야 돼요. 듣고 있어요? 응? 듣고 있어요? 자, 자신이 지금 듣고 있다. 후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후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해주시네. 아, 죄송. 아, 농담인데. 아, 농담인데. 아, 진짜 해주시네. 아, 예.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세 가지의 기본기를 동시에 눌러야 됩니다. 약손, 중손, 중발. 자, 이해했나요? 약손, 중손, 중발. 복명복창합니다. 복명복창. 예? 약손, 중손, 중발. 복명복창, 복명복창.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약손 중손 중발.
아, 이거 채팅으로 말하셔도 되는데, 아이, 전 또 감사합니다. 아니, 채팅으로 말하셔도 <laughs> 아니, 채팅으로 말하셔도 돼. 예, 아유. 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세 가지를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따닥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두 번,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따닥 누르고, 따닥, 이 발 나오기 전에 빠르게 앞으로 한 다음에 약발, 강손만 누르면 됩니다. 원래 순옥살 하려면은 약손 두 번에 앞으로 한 다음에 약발, 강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약손 대신에, 자, 약손 대신에 요거 두 번. 자, 이거를 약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 두 번을 약손이라고 생각하면 돼. 요거 두 번을 약손이라고 약손 대신이라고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순옥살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돼.
이런 식으로 되죠. 이해하셨나요? 좀 이거 손에 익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닝 모드에서 손에 좀 익으셔야 돼요. 이게 실전에서 성공하기가 손에 익지 않으면은 정말 어려워요. 손에 익지 않으면 정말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트레이닝에서 정말 거의 90% 확률로 나는 된다 싶으면은 그때 나가서 실전에 써야 됩니다. 90% 확률로 될 것 같아. 그럴 때 실전에 쓰면 됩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자, 다시 한번 one more time. 자, 원래는 약손 두 번에 앞으로 한 다음에 약발 강손이잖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해는 됐습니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느냐가 문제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도장원 그 아이디 뭐예요? 도장원. 예? 그 도장원 아이디 뭐야? 잠깐만. 아니, 지금 아이디 뭐예요? 아유, 또 도장 신청을 또 언제 했대? 아이, 내 승인을 안 했어? 아니, 내 승인을 안 했단 말이야. 아이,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복딩 아버님을 내가 왜 승인을 안 했을까? 내가 미쳤지. 내가 정신이 나갔나봐요. 자랑스러운 그린치스 마크를 달고 앞으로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아이디가 뭘로 돼 있죠? 응? 1373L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트레이닝에서는 성공했습니다. 실전에서 쓸 수 있도록 해볼게요.
벌써 성공했어요?
복딩아범입니다.
벌써 성공했어요? 어머, 세상에. 재능러야? 오, 대박. 재능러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실버시구나. 아, 가입 승인 완료했습니다. 자랑스러운 그린치스 마크를 달고 실전에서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아유, 감사합니다.